해야 돼. 시간이 없어. 동영상 찍어 놓으니까. 자, 발달. 뭐의 발달이냐? Quality and Creative Musical Ideas. 요게 이렇게 꾸며주고 요게 이렇게 꾸며주는 거예요.
이거.
그러니까 얘랑 얘랑 병렬이고 이 두 개가 얘를 꾸며주는 건데 얘가 형용사라는 거예요. 자, 일단 quality 하면 여러분들이 명사로 뜻이 뭐야? 어떤 질, 품질할 때의 질이죠. 근데 quality가 형용사도 돼요. 형용사로 quality가 양질의라는 뜻이거든. Quality 하면은 형용사로 뭐 질이라는 뜻도 있고 뭐 있어요? 어떤 속성이라는 뜻도 있잖아. 알고 있죠? Quality 속성. 근데 이제 형용사로는 양질의. 양질이라는 게 뭐예요? 좋은이지, 좋은. 그래서 우리가 quality time이라고 하죠. 제일 많이 쓰이는 표현이 quality time입니다. Quality time. 좋은 시간, 양질의 시간을 보냈다. 이때. 알겠죠? 근데 여기서는 지금 quality가 형용사로서 quality, creative 두 형용사가 musical idea를 꾸며주는 거거든. 즉 창의적이고 양질의, 즉 좋은 음악적인 아이디어의 이 개발, 이 주어가 얘가 동사죠. Takes time, 시간이 걸린다. 그럼 여기서 주어는 development에 맞춰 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수일치 해주셔야 되고. 빨리 들어와.
선생님, 이거가 복도에 떨어져 있었어요.
어. 어, 그래요?
이거 어떡해요? 선생님 얼굴인데.
어, 여기다 올려놔요.
잠깐만 있어요. 아, 밟히면 어떡해.
자, 그리고 나서 지금 학교들이 뭐가 되어 있다? 구성이 되어 있어요. Set up이 되어 있네. 그 다음 such that 주어 이제 동사 이렇게 나와요. 자, 일단은 여기서 such that 하고 이제 주어 동사 하면은요, 무엇 무엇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거든요. 적어두세요. 일단 여기 한국어로 보면은 교사들이 엄격하고 제한된 시간표에 따라 일해야 하도록 되어 있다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이렇게 묶어두시고 주어 동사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겠다라는 겁니다. 됐죠?
Such that이 뭐라고요?
Such that 하고 여기 주어 나오고 동사 이렇게 쓰면은 뭐뭐 하기 위해서, 뭐뭐 하도록, 여기 한국어 보면 나와 있잖아. 무엇 무엇 하도록. 즉 학교들이 이렇게 set up 구성이 되어 있다라는 거야 지금.
뭐 하도록? 선생님들이 일하도록. 됐죠? 어디에서 일하는 거냐? 자, work on이라는 게 어떤 지금 여기서 strict가 엄격한이잖아. 엄격하고 되게 제한된 시간 스케줄에서 일하도록 학교가 지금 짜여져 있다라는 것이. 됐어요? 되게 선생님들이 시간도 없이 엄격하고 딱 제한된 스케줄 안에서 일을 반드시 해야 돼 라는 이 상황 속에 지금 묶여 있는 건데, 그게 무슨 말이냐? few가 왔다라는 거는 일단 뒤에 무슨 명사? 복수명사가 나와야 되죠. 그래서 여기 moments가 나왔고요. Moments. 그 다음에 a few는 약간이죠. 근데 그냥 few야. 그냥 few이기 때문에 얘는 뭐예요? 부정이죠. 부정. 시간이 있다 없다? 없다예요. 알겠죠? few는 부정이기 때문에 시간이 없는 거야. 이 precious가 뭐야? 귀중한이죠. 귀중한 시간이 없는 거예요. few라서. 약간 있는 게 아니라 조심하셔야겠죠. 자, 근데 그 중요한 순간들이 뭐예요? 허용되는 순간입니다. 허용이 되는 거니까 과거분사 쓴 거죠. 근데 언제? In a week, 일주에. 뭘 위한? 음악 지도를 위한. 됐습니까? 이렇게 괄호를 쳐둡시다. 컴마 컴마. 즉, 일주에, 한 주라는 그 일주에 instruction이 지도죠. 내가 지금 음악 선생님이야. 음악 선생님으로서 음악 지도를 위한 되게 중요한 순간들이 있죠. 근데 그러한 중요한 순간들이 얘가 자체 부정이니까 부정을 해서 거의 허용되지 않은 상태에서, 허용이 안 된 상태에서 엄격하고 제한된 타임 스케줄에 따라서 선생님들이 일을 해야만 한다 라는 거로 지금 판이 짜였다라는 겁니다. 여기가 됐어요? 해석되죠? 그리고 along with가 이제 무언가를 또 따라하는데 이거는 이제 또 괄호 묶어두시고, 뭘 따라가야 되느냐? 어떤 추가적인 burden, 부담이나 짐이죠. 부담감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뭐에 대한 부담이냐? 우리 have to 동사원형 뭐야? 뭐뭐 해야 한다죠? 근데 have to를 쓰고 싶은데 of가 전치사니까 동명사를 쓴 것뿐이야. 그쵸? have to 동사원형 뭐뭐 해야 한다. 근데 of가 전치사니까 동명사 써서 having to produce, 생산해야만 하는 어떤 추가적인 부담을 가지고. 근데 뭐를 생산해야 돼? 훌륭한 콘서트. 뭘 위한? 그 public 공연을 위한. 자, 그러면 요렇게 대조겠지. 요렇게 대조 아닐까? 이 1번 괄호, 이 with랑 2번 괄호, along with랑 지금 대조가 되고 있네요.
지금 이 선생님들이 strict하고 limit된 time에서 일을 해야 돼, 학교에서. 첫 번째는 뭘 가지고? 1번을 가지고. 그게 뭐야? 시간이 없는 상황. 두 번째는 with를 가지고. 근데 그게 뭐야? 추가적인 부담이 있는 걸 가지고. 이 두 가지 상황을 가지고 일을 지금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됐어요? 여기까지 됐나요? 그러니까 그거야. 이 선생님은 진짜 교육자로서 아이들에게 음악을 가르쳐 주고 싶은 거야. 음악. 근데 학교에서는 뭐예요? 보여지는 게 중요하니까 한 선생님, 이번에 공연 준비 잘 돼가요? 아, 그런 거 가르치지 말고 애들 공연이나 준비시켜 이거야. 알겠지? 그러니까 빡빡하겠죠. 됐나요? 자, 불행히도 답이 일단 3번이니까 불행히도로 가봅시다. 불행히도 이러한 hectic. 자, 얘가 busy보다 더 바쁜 겁니다. 형용사로 적어두세요. busy보다 더 바쁜 형용사예요. 이 막 분잡한, 되게 분주한 접근. 어디로의 접근입니까? 이 가르침, 지도로의 접근이에요. 자, 이거 조심해야겠죠? 이 전치사입니다. 그래서 여기 동명사 쓴 거야. 왜냐면은 접근이잖아요. 얘가 접근. 접근은 어떻게 돼? A에서 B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자체가 뭐야? 방향이잖아, 방향. 방향. 그래서 이 방향 전치사예요. Teaching, 가르침으로의 이러한 바쁜, 되게 숨 쉴 시간도 없는 이 바쁜 접근법, 이 교육 접근법이 동사 뭐하다? 정말 이 사고를 위한, 요게 이제 밑에 나오죠. 교육적인이라고 나오거든요. 안 나오나? 도움이 되는 이라고 나와요. 도움이 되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라고 사용이 됩니다. 이해됐어요? 도움이 안 된다. 지금 여기서 요 단어 때문에 부정으로 해석을 하셔야 합니다. 요 단어 때문에. 얘가 누구의 최상급이에요? 얘 최상급입니다. 누구의 최상급? 누구의 최상급이야?
S R
Little이죠.
와.
Little, less 이거잖아.
B
원급, less, 비교급. 얘 뭐야? 최상급. 됐어요? 최상급입니다. 그래서 얘가 부정으로 쓰여요. 자체 부정입니다. 자체 부정. 알겠죠? 자체 부정이기 때문에 이거 부정으로 해석을 하셔서요. 이게 도움이 되는 이란 뜻이야. 그러니까 사고, 여기서 thinking이라 생각하는 거잖아. 사고에 도움이 안 될지도 모른다. 뭐 이러한 접근법이라는 게. 여기까지 됐죠? 자, 여기서 문법적인 거 선생님 체크하자면 얘 일단은 전치사 to 동명사. 두 번째 요놈.
요놈이랑 이거 그 뭐야, 부정 딱 체크만 딱 해주세요. 내용은 다 알 테니까. 그리고 한국어 다 써있네요. 그치? 질문 없어요. 자, 연구자들이 have provided, 제공을 했습니다. 증거를. 어떤 증거냐? That when given shorter time, 지금 주어졌을 때 더 짧은 시간이 그 업무에 일할 시간, subject들이 제공을 했다라는 거야. 생산을 더 낮은 점수. 어디에 있어서?
네.
아, 맞아.
어디에 있어서? Fluency랑 여기랑 여기에 있어서. 자, 일단 봅시다. 자, 이거에 대한 어떤 연구가 나오네요. 연구자들이 지금 제공을 했어. 뭐를? 증거. 자, 그 증거가 무슨 증거인데? 이러한 증거겠죠. 그쵸? 이러한 증거야. 그럼 이 that은 무슨 that으로 봐야 돼요? That이라는 증거를 제공했다. 뭐야? 뭐로 가야 돼, 정은이?
네? 뭐가요?
이 that 무슨 that이야?
미안해.
왜 멍 때려? 이 that 무슨 that이야? 어?
동격.
그치?
여기까지. 바로는 밑에 originality test에서 끝납니다. 연구원들이 have provided, 제공했습니다. evidence, 증거를. 어떤 증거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증거래.
뭐야?
무슨 that이야?
동격 아니에요?
왜지?
완벽하지 않아요?
어디가? 벗어날 수 없어.
아니요?
어디가 완벽한데?
아, 잠시만요.
어디가 완벽하죠? 다른 친구 빨리 찾아보세요. 어디가 완벽한지.
Subject.
어?
저기요.
아, 그쵸. 어우.
음.
요게 완벽하잖아.
네.
그렇지 않나? 자, 보세요. 이런 케이스가 되게 많잖아, 우리. 어떤 that이 얘가 뭐 명사절 접속사든 동격 that이든 뭐든 간에 어쨌든 얘는 접속사란 말이지. 얘가 명사절 접속사든 동격 that이든 뭐든 간에 어쨌든 접속사야. 접속사 뒤에는 어쨌든 절이 나와서 우리가 알고 있는 거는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그치? 이렇게 나오는데 가끔 이런 패턴 보잖아. 여기에 접속사가 나오고 주어 동사가 안 나오고 뭐가 나와? 이상한 게 껴. 그리고 주어 동사가 뒤에 나와. 그렇지 않나? 이런 애가 대부분 뭐예요? 부사절이죠.
부사절이 이렇게, 부사는 진짜 한량이잖아. 막 돌아다니잖아. 뒤에다 써도 되는데 굳이 that과 접속사와 주어 사이를 굳이 벌려놔가지고 여기에 딱 끼는 거야. 그치? 뒤로 빼도 되는데 누가 부사절이야? 사실 이 that이라는 놈의 이 that이라는 접속사의 주어는 subject produced예요. 그러면은 지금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여기까지가 뭐야? 부사지, 부사. 부사. 그럼 여기 지금 뭐가 생략되어 있거든? given. 받았어. 받았어. 뭘 받았어요? 더 짧은 시간을 받은 거야. 근데 그 시간이 무슨 시간? 창의적인 어떤 과업에 일할 시간이죠. 거기에 몰두한 시간을 받은 거지. 근데 when이니까 받았을 때겠지. 자, 다시. 연구자들이 제공을 했습니다. 뭐를? 증거를. 근데 그 증거가 뭐냐? 창의적인 과업의 업무를 할 더 짧은 시간을 받았을 때 subject들이 이러한다라는 증거를 제공했다라는 거 아니야. 그치? 자, 그러면은 이 더 짧은 시간 누가 받았을까요?
연구자. 아니에요?
피실험자.
그쵸?
왜?
뭐가 왜야?
아, 네, 맞는 것 같아.
저번에 봤었어.
뭘?
얘가 연구자들이고 subject가 여러분들 뭐예요? 주제야? 피실험자라는 뜻 있잖아요. 피실험자.
아,
피실험자가 누구야? 실험 받는 사람들. 그쵸? 여기서 지금 피실험자 얘 생략됐어요. 그럼 이거 뭐야? 분사구문이거든? 분사구문은 어디에서 와? 부사절에서 오죠. 그러니까 여기 누가 들어간 거야? 어떻게 보면은 구가 왔기 때문에 부사구가 들어간 거지. 부사구가. 부사절이었던 놈. 그럼 내가 얘가 부사구, 즉 분사구문 안 쓰고 부사절 쓰고 싶어 그냥. 어떻게 쓰면 돼? subject they로 적어. 얘네 받았잖아. 현재형 are 쓰면 돼요. 자, 그럼 해석해 볼게요. 연구원들은 제공했습니다. 증거. 무슨 증거냐면은 그들 이 피실험자가 are given 받을 때, 더 짧은 시간 받을 때 피실험자가 이러한다라는 증거를 제공했다라는 거야. 그럼 말했잖아. when이라는 거 뒤에 써도 상관없다고. 근데 굳이 주어 동사와 접속사 사이에 갖다 집어넣은 거란 말이야. 됐어요? 자, 그럼 여기서 문제가 뭐야? 어쨌든 간에 they are이라는 게 생략이 되어 있고요. 우리 주어랑 주어 똑같을 때 어떻게 지우지? 그럼 누구 남아? 이거 being 되잖아. be동사. Being given도 돼요, 이거. 맞아? 또는 they are도 되는 거고.
이거 이해됐죠 지금? When being given도 맞다고. 근데 일단은 여러분들이 반드시 생각해야 되는 거, 누가 받았어? 아, 얘가 받겠지. 연구자들은 시간을 줘야 되는 입장인데, 근데 여러분들이 해석을 안 하고 만약에 학교에서 얘를 giving으로 냈다 그거야. 그러면 여러분들은 되게 맞다고 생각하는 이유가 뭐예요? 이제 여러분들도 그것까지 다 생각을 해야 돼. 여러분들은 학생을 뛰어넘어야 돼. 학생들은 왜 giving이 주어졌을 때, 즉 과거분사 구문이 아니라 현재 분사 구문을 줬을 때 얘를 왜 맞다고 할까요?
멍청해서.
그러니까 왜 이걸 못 보고 멍청할까? 절대 멍청하지 않아요. 뭐 때문에 학생들은 맞다 생각해? 특히 하수들은? 우린 중고수잖아. 그치? 주영이 왜 giving이 왔을 때 맞다고 생각할 가능성이 많을까, 학생들은?
동명사?
무슨 소리 하고 있어? 동명사가 왜 튀어나와? 지금 현재 분사 구문하고 있는데. 뭐야? 성현이.
어려요.
아니야. 시현이 뭐야? 응? 뭐죠? 아, 뒤에 목적어 있으니까. 학생들은 목적어가 있으면 능동이라고 생각하잖아, 기본적으로. 그렇지 않아? 그럼 아까 전에 치현이가 처음에도 연구자라 그랬단 말이야. 그럼 연구자는 시간 또 주는 입장일 수도 있죠. 그치? 연구자들이 시간을 주는 거잖아. 그럼 저거 능동으로 giving 써도 아무 문제 없는 거 아니야? 이래서 위험하다니까. 이거 몇 형식 수동태야? 4형식 수동태죠. 뒤에 목적어가 있을 수가 있다라는 거야, 수동태가. 무조건 목적어 있으면 능동 ing가 아니라는 거죠. 일단은 주어가 생략됐다라는 거는 왜 생략된 거야? 주절이잖아, 얘가. 주절의 주어랑 똑같으니까 생략된 거지 얘랑은 관련이 없단 말이야. 그럼 생각을 해봐요. 피실험자가 시간을 주는 놈이겠어? 받는 놈이겠어? 실험 받고 앉아있는데.
아니요.
시간을 받겠지. 그래서 무조건 그래서 given으로 가야 됩니다. 뒤에 목적어가 있어서가 아니에요. 얘는 4형식 수동태야. 즉 4형식이라는 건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인데 이번에 간접 목적어 주어로 가고 직접 목적어가 그대로 남은 4형식 수동태라는 거지. 성진이 이해됐죠?
네.
이해됐습니까?
네.
그래서 giving 안 된다. 너무나 중요한 문장이 나왔네요. 그래서 이 that은 무슨 that이야, 정은이?
동격.
동격이죠. 동격 that입니다. which가 안 돼요. 즉, when을 어디다 써도 되느냐, 사실은 여기서부터 얘 어디다 써도 돼요? 얘가 주어 동사지. 어디다 써도 돼, 요거. 여기다 써도 상관없어요.
맨 뒤에서도 상관없는데 굳이 저따 쓴 거야. 자, 어쨌든 무슨 증거냐? 학생들, subject, 그 피실험자들이 제공했다라는 거야. 뭐를 제공했느냐? 자, 시간이 줄어들었어. 자, 아까 전에 선생님들 뭐 했대? 시간 없으니까 막 쫓기면서 일했잖아. 그 좋았어, 안 좋았어? 안 좋았어요.
좋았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더 낮은 점수를 받겠죠. 어디에 있어서? Fluency에서. Fluency가 뭐예요?
유창한.
유창함. 무언가 내가 무언가를 하는 데서 잘하는 거 있잖아. 거기에서도 좀 낮은 점수. 이것도 뭐예요?
유연수.
유연성. 그리고 originality가 뭐야? 창의성이죠. 창의성. Creativity. Creativity라는 명사도 있죠. 자, 근데 그거는 다 아니까. 우리 최근에 이거 시험 보지 않았나? 단어 시험에 오리지널이 형용사로 뭐야?
원래.
원래의 또 뭐 기원의 라는 뜻이 있죠. 그쵸? 근데 얘가 뜻이 뭐가 있어? 독창적인이 있었던 거 기억나요?
네.
기억나죠?
네.
이거 왜 독창적인 있는 겁니까? 처음 생긴 건 그 당시에 독창적일 수밖에 없어요. 이 햄버거집의 기원은 뭐야? 맥도날드야. 맥도날드가 처음 생겼을 때는 상당히 독창적인 시스템이었겠지? 이해됐어요? 그래서 두 개를 묶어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얘 독창성에 맞습니다. 독창성. 이해됐어요? 자, 게다가 연구자들이 찾았어. 뭘 찾았느냐? That 이하를. That 이하가 뭐야? 학생들이 produce, 생산해낸다라는 거야. 뭐를? 그들의 가장 최상급, 그들의 가장 오리지널. 여기서도 뭐다? 독창적인이에요. 그들의 독창적인 아이디어를 만들어낸다라는 것도 발견했어. 언제? 나중에, 나중에. 어디에 있어서? 창의적인. 얘랑 얘랑 같은 말이죠. Creativity, 아, creative, original. 창의적인 어떤 과업에 있어서. 뭐라기보다는 나중이라기보다는. 그런 거 있잖아, 여러분들. 지금 채연이가 정훈이랑 작심해 가요. 작심해 갑니다. 몇 달을 끊었죠? 뭐 4주를 끊었다 칩시다. 4주. 초반에 어떻게 해요? 날려요. 날려. 이때 장난 아닙니다. 미친 듯이 막 아드레날린이 막 해가지고 시험 공부 장난 아니게 할 수 있어. 대부분 그렇잖아, 사람들이. 그치? 어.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야. 초반에는, 이게 초반이잖아. 초반이라기보다는 오히려 나중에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만들어낸다라는 거야. 어. 그런데 시간을 적게 줘가지고 막 쑤셔냈어. 타이트하게 했어. 그러면 생각이 나겠어? 안 나겠죠? 시간을 좀 오래 둬라. 뭐 이런 뜻이에요. 나 자신의, 나만의 어떤 기억이 있습니다. 경험이. 근데 무슨 경험이냐? 가르치는 거. 뭐를? Composition. 아까 compose가 동사로 뭐였어?
성.
작곡하다였잖아. 이 작곡이네. 작곡을 가르쳤던 나의 경험이 누구한테? 아이들에게. 그래서 주어는 이 경험이 주어겠고 동사.
제공을 합니다. 이 단어가 뭐냐면요. 어떤 일화적인 증거를 제공을 한대요. 일화적인 증거. 근데 무슨 증거냐? 뒷받침할 증거겠죠. to부정사 형용사로 가네요. support. 뭐를? 그 개념. 그 개념을 뒷받침할 어떤 일화적인 증거를 제공합니다. 나의 작곡, teaching 경험이. 근데 그 개념이 무슨 개념이냐? 그들이 누구겠어? 학생이겠죠. 학생들은 필요하다라는 개념이에요. 그럼 이 that은 당연히 뭐예요? 동격 that이죠. 그쵸? 동격 that. 뭐가 필요합니까? significant가 뭐야? 상당한이죠. 상당한 양이 필요해요. 이게 무슨 양이냐? undisturbed니까 방해받지 않은 시간. 방해받지 않는 시간에 상당한 양이 필요하다라는 개념을 뒷받침할 일화적인 증거를 제공합니다. 뭐 할 때요? 작곡할 때요. 자, 그러면은 형용사죠. 요 동격 that 닫아주고요. 이것도 당연히 분사구문이죠. 아이들이 작곡해야 돼, 작곡돼야 돼. 작곡해야 되잖아. 그럼 얘를 원래 문장으로 바꾸면 뭐다? They are이라고 써도 되고요. 또는 어떻게 써도 됩니까? 그냥 when they compose라고 해도 되겠죠. 그래서 얘 살려놓고 주어 똑같아서 지우고 compose를 ing로 바꾼 분사 구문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됐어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작곡할 때 필요해 이거. 자, 나는 종종 have 가져왔습니다. 어려운 시기를 가져왔어요. 시간은. 근데 어떤 시간이냐? convincing 하는 시간이야. 자, convincing 하는 시간이야. convince가 뭐야? 설득하는 거잖아. 설득하는 시간을 가져왔어. 아이들한테 뭐 하라고? 좀 쉬라고. 좀 쉬라고 설득하는 시간. 자, 학생들이 목적격 보어 쉬도록 설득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convince 지각사역 아니니까 목적격 보어로 to부정사를 썼죠. 지각사역 아니니까. 자, 심지어 뭐 이후에도 hours니까 수시간의 working이 지난 이후에도야. 근데 어디에 대한 working이 지난 거냐? 음악 작곡 프로젝트에 있어서 수시간이 지난 이후에 내가 학생들한테 야, 좀 쉬어 라고 했거든? 이러는데 어려운 시기를 겪었대. 왜일까 이거? 왜일까요 이거? 이거 마지막 말이 무슨 말이야? 응? 나는 음악 작곡 프로젝트를 수행하는데 여러 시간이 지났을 때조차도 학생들에게 잠시 휴식을 취하라고 설득하는데 어려움을 겪는다. 이게 무슨 말일까?
시간이 빡빡하다.
시간이 빡빡하다?
아니면
무슨 말이에요? 우리 국어 여기 다니는 친구들 있지 않나?
다 했다 해서 잘하는 게 아니에요.
성진이 무슨 말이야 이거?
줄이다.
뭐라고요?
아, 여기 있잖아 마지막에.
해석 있네요. 아, 해석 있으면 쉽죠.
해석 있잖아 옆에. 무슨 말이야 이게? 아, 나는 작곡 프로젝트를 수행하는데 여러 시간이 지났어. 그런데 아이들한테 잠시 휴식 취하라고 설득하는데 어려움을 겪는데요. 무슨 말일까?
할 게 많은 거 아니에요?
징역. <laughs>
응?
할 게 많은 거 아니에요?
근데 왜 쉬라고 해 학생들한테?
학생들이 너무 집중하고 있어서.
그런 내용 여기 있어? 여기 집중 안 한다는 내용이?
아니에요.
정은이는 무슨 내용 같아요?
음, 저 국어를 잘 못해요.
솔직히 선생님도 잘 몰라요.
몰라서 모르는 거예요.
모르는데 어떻게 모르신 거예요?
근데 내 생각은 그래. 혹시 내 생각이랑 같나 보는 거야. 이거에 대한 해설이 없으니까. 그냥 해석만 써있지 해설이 없잖아. 이게 뭔 말인지. 근데 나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수행을 합니다. 수행을 해요. 근데 지금 음악 작곡 프로젝트를 수행을 하는데 당연히 어디서 하겠어? 학교에서 하겠죠? 근데 학교에서는 스케줄 맘 편히 줍니까? 안 주죠. 되게 짧게 준다며. 짧게 줘. 그러면은 빨리빨리 좀 해치워야 되거든, 학생들이랑. 근데 지금 벌써 얼마나 지났어? 수시간이 지났어. 시간이 없어. 근데 나는 선생으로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쫀다고 해서 얘네들이 학생들한테 야 시간 없어 쪼아댄다고 해서 창의적인 작품이 나왔나? 안 나온다라는 건 난 알아. 그 내가 경험을 했잖아. 그러니까 아이들한테 시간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아이들한테 쉬라고 하는데 어려움이, 이게 뭐냐면 지금 상충하는 거야. 학교 일에는 맞춰야 돼. 난 교사니까 학교 직원이니까 학교 시간에는 맞춰야 돼. 근데 나는 또 진정한 교사로서 학생들을 쉬게 해줘야 뭐가 생겨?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생겨. 이 두 마음이 상충하는 거야. 막 부딪히는 거야. 그러니까 뭐야? 이렇게 어려움을 겪고 있다라는 거 아닐까?
음,
동의합니까?
네.
아니야?
맞는 것 같아요.
맞죠? 혹시나 학교에서 아니라고 하면 말해주세요. 알겠죠? 저는 선생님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해됐나요? 자, 혹시 1번부터 5번까지 다 모르는 단어 있다. Nevertheless 이거 너무 많이 나오죠? 뭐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머지는 어려운 거 없네요. 질문 없죠?
시간이.